유니콘 디빅스플레이어 소개 영상입니다. UHD 4K 재생을 지원하며 현장 무전기 연결 팁을 제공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유니콘 Xtreamer 오백오에서 십칠십 셋탑박스로 선명한 4K 화질을 즐겨보세요. 안드로이드 기반의 넉넉한 이 기가바이트 램, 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영상 시청 환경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지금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넥스트유 HDMI ARC 오디오 출력기는 이만 삼천칠백 원의 고품질 사운드를 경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. 네트워크 플레이어와 완벽하게 호환되어 더욱 풍성한 음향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화질의 유니콘 AV-M7 이 세대 디빅스 플레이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K UHD 지원에 팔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까지 차량에서도 고화질 영상을 즐기세요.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고음질 오디오를 위한 컴스마트 블루투스 송수신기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JA230 모델은 훌륭한 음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하며 네트워크 플레이어 기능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넥스트 멀티젠더로 데이터 걱정 끝. 이 점 오형, 삼 점 오형 HDD, SSD는 물론 E-IDE, SATA까지 완벽 호환. 간편하게 연결하고 이만 천구백 원의 놀라운 효율을 경험하세요.